안녕하세요, 바린이 아재입니다. 드디어 전사로 왕캐를 해보네요. 바람하면서 처음으로 가슴이 벅찹니다. 항상 게임 시작 전에 환체 가서 30분씩 파티 구해도 파티가 구해지지 않았는데 고귀한 도사가 도와준다고 하는군요. 이렇게 착한 도사 만나기 힘드니깐 약한 모습 보여줄 수 없으니 존나 멋지게 검군대 나이스로 해를 쳐줄게요. 저는 잡았으니 이제 우리 도사형 잡으러 2층으로 이동해서 잡으면 퀘스트 1이라고 하네요. 제가 바린이다 보니까 1대1은 파티 사냥이 빠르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지금 버전은 왕캐가 빠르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대체 뭐가 빠른지 모르겠더라고요. 고인물 형들 많으니 알고 계신 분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일단 우리 도사형도 퀘스트 완료하려면 최소 5방은 때려야 한다는데 도사도 이 정도면 똥캐릭 아닌가요? 쩔받는 주제에 할 말은 아니지만 약해 빠졌네요. 흐뭇합니다. 다 잡은 것 같으니 이제 경험치 확인하러 부여성 왕으로 이동할게요. 그리고 전사는 출두라는 스킬이 없다고 해서 도사가 소환해주면 바로 이렇게 입구로 올 수 있더라고요. 완전 쩔받네 하실 수도 있는데 네 맞아요, 쩔이에요. 그래도 저도 나름 준비물 챙겨왔어요. 바로 출두 캐릭을 준비했어요. 어때요? 이 정도면 쩔받아도 되겠지요? 왕캐 경험치 상당히 많이 주네요. 도사형 마음 변하기 전에 빠르게 이동할게요. 아니, 어떤 싸가지 없는 녀석이 길막을 하고 있네요. 도사형한테 약한 모습 보여줄 수 없으니 강하게 한마디 좀 해야겠어요. 어때요? 존나 카리스마 있죠? 쫄아서 아무 말도 못하는 거 보니깐 제가 말을 좀 강하게 했나 보군요. 아니, 20년 전 게임에서 아직도 이런 변태 같은 녀석이 존재하네요. 여기서 자리를 피한다면 전사로서 수치심이 생기니 저도 움직이지 않을게요. 저 녀석이 정말 악질인 게 제가 돈 없는 걸 알고 바닥에 아이템을 뿌리는데 정말 못 참겠더라고요. 아무것도 못하고 주먹만 있는 힘껏 쥐고 있는 제 모습을 보니 현실판 전붕이가 된 느낌이네요. 저 길막쟁이 때문에 우리 도사형도 잠깐 쉬러 간다고 하네요. 왕캐 진행 방법도 알았으니 웅담을 구매해서 솔플 해보도록 할게요. 전붕이 주제에 솔플 할 수 있냐 하실 수 있는데 저도 몰라요. 결국 환체가도 시간 버리는 거 도전은 해봐야겠지요. 유령은 2층에서 나온다고 하네요.
유령이 너무 많은데요. 저기서 두 마리만 저한테 와도 죽을 수밖에 없는데 전사라면 싸워봐야겠지요. 도대체 몇 명이나 오는 거야? 제발 그만 와. 아니 무슨 게임이 렉이 이렇게 심하나요? 게임 관리 안 하나요? 만약에 죽으면 이건 넥슨 탓이에요. 지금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 초라한데요. 고작 2층에서 이러고 있다니 누가 제발 좀 도와줘요. 주술사 형님 나이스인데요. 시선강탈 환상적이군요. 저는 이 틈에 빠져나가도록 할게요. 저를 도와줬다고는 생각 안 해요. 저를 고기방패로 생각하고 있었다는 건 저도 잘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 인사 따위는 하지 않을게요. 원래는 2층에서 유령을 잡아야 하는데 몹이 너무 많아서 진행할 수가 없어서 4층으로 가고 있어요. 3층에서 잡을 수 있는 거 아니냐고 하시는데 3층에서 유령을 본 적이 없네요. 그래도 꾸역꾸역 어떻게 3층은 오긴 했네요. 매번 느끼지만 전사 한 걸 후회하게 만드는군요. 전붕이는 언제쯤 혼자 사냥이 가능한가요? 네, 저도 알아요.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직업이라는 것을요. 신세한탄한 거예요. 와, 더럽게 힘드네요. 그래도 4층 입성했네요. 이제 이 고생을 시킨 유령 자식을 찾아서 흠씬 두들겨 패주도록 해볼까요? 다행히도 바로 앞에 한 마리 보이는군요. 아니 장난까나 한 마리 잡는데 무슨 농담을 다 처먹고 있네. 돈도 없는데 이거 혼자서 해도 되는 건지 의문이 들기 시작하네요. 일단 북으로 이동할게요. 방금 같이 했던 도사형의 중요성을 알겠네요. 이렇게 뚜벅뚜벅 걸어가는 것을 보니 두 번 다시 못하는 짓이군요. 북에서 내려오는 동안 수많은 생각이 교차하네요. 이런 식이면 전사는 어찌 살아가야 할지 후 일단은 퀘스트 완료하고 좀 더 생각해야겠어요. 저도 많이 알아보고 전사를 시작하긴 했는데 2차, 3차 전직하면 미래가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2차, 3차 가기 전에 폐사해서 게임을 삭제할 듯 하네요. 거의 도착해가네요. 이 험난한 여정을 끝내러 왔다. 막상 끝내니깐 한 번 더 하고 싶네요. 그럼 저는 한 번 더 진행하러 가볼게요. 그럼 이만.